안녕하세요. 토론토 리얼터 웬디입니다. 오늘은 Vaughan지역의 럭셔리하고 모던한 타운 Evoke Towns에 대한 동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Vaughan 지역에는 이미 많은 분들이 타운홈 프로젝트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죠? 네, 이 프로젝트는 main intersection이 더퍼린과 루더포드에 있습니다. 네, 보시면 주변 환경, 네, 지금 조감도로 보실 수 있고요. 네, 이곳에서 지금 이 앞에 있는 몇 유닛과 이곳에 있는 유닛, 그리고 여기 있는 유닛 해서 현재 남아있는 유닛은 대략 네, 15개 정도 유닛이 available한 상황입니다. Evoke Towns의 장점은 주변의 amenity가 매우 완비되어 있는 편리한 지역이라는 점도 또 하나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피트니스와 커뮤니티 센터, 그리고 Longo's Sobeys, No Frills, 그리고 스타벅스와 Eagle Nest 골프 클럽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YMCA, 그리고 Rutherford GO Station, Vaughan Mills Mall, 그리고 원더랜드가 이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우 모던한 Evoke Towns의 건물 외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현재 남아있는 유닛 중에서 starting 가격은 110만 불 정도로 네, 시작이 되고요. 면적은 1665 square feet부터 1880 square feet까지 네, 가능한 유닛이 있습니다. 유닛의 타입은 single garage 혹은 double garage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고요. 그리고 모델이 T1에서부터 T4까지 이렇게 네 가지의 모델이 있습니다. 네, 지금 single garage 같은 경우에는 차 한 대는 garage 안에 대고 한 대는 driveway에 댈 수 있겠고요. 이 double garage 같은 경우에는 backyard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두 대 모두 이 garage 안에 주차를 하실 수 있는 네, 그러한 타입이고요. 파워는 한 달에 99불 정도, 그리고 visitor parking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분양되는 전체 유닛 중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유닛들은 이미 sold out된 유닛이고요. 구글 맵에서 봤을 때 Evoke Towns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퍼린 Street이고요. 이곳은 루더포드 Road입니다. Features에 대해서 살펴보실게요. 네, main floor와 upper floor 모두 9feet ceiling입니다. 이 조금의 차이가 집의 공간을 좀 더 넓어 보이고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큰 효과가 있죠. 그리고 countertop은 Caesarstone countertop으로 네, 그렇게 준공이 될 거고요. Laminate flooring throughout입니다. Laminate 바닥으로 카펫 없이 네, 그렇게 또 인테리어가 되고요. Smooth ceiling이 기본적으로 standard로 지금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개발 부담금은 5,000불로 지금 캡이 되어 있고요. Assignment fee는 5,000불, 그리고 만약에 뭐 end unit 같은 경우에 그 family room을 bedroom으로 바꾸고 싶다 그랬을 때 추가 이 인테리어 비용은 15,000불 되겠습니다. Deposit structure는 총 10만 불을 300일까지 해서 이렇게 나누어 내시는 구조입니다.
모델 T1의 평면도입니다. 이 T1은 single car garage unit으로 뒤에 backyard가 있는 그런 유닛입니다. 모델 T2 end unit입니다. 이 유닛은 현재 단 하나의 유닛만 남아있는 상태이고요. 이 family room을 네 번째 bedroom으로 바꾸실 때 추가 비용으로 15,000불 플러스 HST 비용이 소요가 됩니다. 모델 T3의 평면도를 보고 계십니다. 이 유닛은 double car garage unit이고요. Backyard 대신에 이런 발코니가 있는 그런 유닛입니다. T4 corner unit입니다. 이 유닛 역시 double car garage unit이고요. 네, 야드 대신에 이렇게 발코니가 있는 유닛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TreasureHill의 Evoke Town 분양 정보 간단히 확인해 보셨고요. 지금 builder가 이 현재 가능한 유닛들 구매하시는 고객님께는 아이폰 12 프로를 선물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유닛들이 정말 손에 꼽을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지역에 townhome을 찾고 계셨고 이 프로젝트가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sales office에 함께 방문해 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제 연락처 여기 나와 있고요. 저는 토론토 리얼터 웬디입니다. 오늘도 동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언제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